저희 오늘 매장대회 그래도 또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또 오늘 화이팅해서 행운상도 있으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예, 또 여자분들 참석해 주셔서 또 특별 또 사은품도 드릴 거니까 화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분들도 다 행운상 있어요. 상 타시는 분 있고 나머지 행운상 있으니까 <laughs> 열심히 쳐주시고요. 또 다음 대회에는 저희가 이 1주년 기념 대회를 해서 상금 50만 원 걸고 하니까 또 열심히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다 화이팅하고 전부 우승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못 올린다에 걸고 올린다에 걸고.
그렇죠.
나는 올린다. 샷. 잘 맞았다.
올라갔네.
나이스 샷. 봐봐.
스타벅스 사드릴게요.
아, 나이스.
이글 찬스.
이글 찬스.
여기 네 개가 있어.
Good shot. 다 올리시는데?
다 올리네. 올리셔야겠네. 이글 찬스네.
다들 오시면 됩니다.
성적들 다 만족하시죠? <laughs> 네.
네.
그러면 지난번 예선전이 있기 때문에 예선전부터 먼저 시상식 하겠습니다. 예선 1등 청기철님 축하드려요.
오.
네. 자, 2등 차기현님 축하드립니다.
와.
3등 불사조님 네, 축하드립니다.
네. 오.
너무 잘하셨어요. 그리고 오늘 점수가 치열했는데 결국은 나무님 우승하셨습니다.
와, 예.
축하드립니다. 네. 악수 한번 하셔야죠. 네. 네. 그 다음에 2등은 퍼스트인 이성민님입니다. 2등은 제가 따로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3등은 손정기님이 축하드립니다. 네. 저희가 오늘 이렇게 성원 속에 <laughs> 마무리를 잘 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나 예, 감사하고 다음 대회에도 좀 열심히 참여하셔가지고 상금을 더 올렸으니까 꼭 1등 하셔가지고 상금 위너가 되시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